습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예, 옆에 계신 분께 엎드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주기도문 가운데 일부입니다. 한번 주기도문을 외워볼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요 부분이에요. 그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그러니까 이전의 기도의 포커스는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면 그 기도의 포커스가 이제 우리를 향하여 있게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내용이 오늘 읽은 본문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기도문이라 하는데, 그 기도의 가르침을 우리가 그대로 반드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권장사항이 아니라 주님의 가르침이라면 우리는 명령으로 알고 이 말씀을 그대로 따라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되어야 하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내용은 보면은 단순하게 보면은 무엇을 달라는 거예요? 양식을, 먹을 것을 달라는 그런 기도의 모습으로, 내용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조금만 오늘 읽은 이 마태복음 6장에 쭉 내려가면은 31절을 보면은 이렇게 예수님의 가르침이 나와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할 때 이 양식에 대해서 걱정이 있고 근심이 있을 때 기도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뭔가 모순적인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걱정하지 말아라 했는데 기도할 때는 일용할 먹을 걸 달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하는 모순이 발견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우리의 이해 속에서 해결이 돼야 되겠죠. 또한 이 양식을 단순히 먹을 것 이상의 어떤 그런 우리의 삶에 필요한 그런 물질적인 것으로 바꾸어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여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이 기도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마태복음 6장인데 같은 맥락 안에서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하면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구할 때 그것이 나의 주인처럼 여겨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심지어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걸 구하는 기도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기도다. 그렇게 6장에 그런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장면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이 기도의 진정한 의미에는 하나님 앞에 내가 먹을 거 달라, 어떤 필요한 물질을 달라라는 내용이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 기도의 내용을 잘 보면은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이제 이 일용할 양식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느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데, 우리가 양식을 구할 때 어떻게 구하는 게 맞을까요? 하루하루에 한 끼 한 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맞는 기도일까요? 아니면은 하나님 앞에 한 달, 1년 아니면 평생의 어떤 그런 먹을 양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맞을까요? 어떤 기도의 제목이 우리에게 더 효율적으로 생각이 됩니까? 하나님, 내가 평생 먹을 수 있는 그냥 먹을 걱정 없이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그게 더 큰 기도, 그 넓은 더 많은 것을 구하는 기도 아니겠어요? 이왕 구할 거 하나님 앞에 공깃밥 하나 구하는 것보다, 그렇죠? 큰 대접상을 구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기도의 맥락 아닙니까? 그러니까 많은 것을, 큰 것을 구하는, 조금 이 상황을 바꿔보면 우리가 작은 문제 앞에서는 잘 기도 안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오늘 아침을 무엇을 먹어야 될지, 내일 아침을 무엇을 먹어야 될지, 반찬을 뭘 해야 될지 그거 가지고 기도하시는 분 계세요? 왜 기도 안 합니까? 작은 거니까, 큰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소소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일용할 양식이라는 범위는 그런 작고 소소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평생 먹을 양식을 위해서 기도할 만하죠. 그런데 오늘 당장에 먹을 거 없어서 걱정하는 상황도 아닌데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구하라, 이것은 더 큰 의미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작은 것, 소소한 것, 우리는 그런 거 가지고 기도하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부터 기도의 출발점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모든 일에 철저히 하나님께 의존하겠다라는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기도의 의미라는 것이죠. 단순히 구하는 행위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는 신앙의 표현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일용할 양식의 개념은 사실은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아, 이런 개념이구나 깨달을 수 있죠. 하나님께서 광야 속에서 매일매일 하늘에서 뭘 내려주셨죠? 예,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만나. 다시다 아니고 죄송합니다. <laughs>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만나. 근데 이 니은 받침이에요. 예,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이게 이제 이슬처럼 내리는 거예요. 그게 이게 촉촉하게 이게 풀 위에 이렇게 이슬처럼 내리면 그게 이제 조금 말라서 가루처럼 돼. 그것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씨앗처럼 된 걸 이렇게 모아가지고 빻아서 떡도 해먹고 막 기름에 부쳐 먹기도 하고. 그런데 그건 문제가 뭐냐? 그 양식이 이 만나가 하루를 못 가는 거예요. 24시간이 되기 전에 다 썩어서 냄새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이슬처럼 양식을 내려주시는데 다음 날 것까지 미리 거둘 수 없다라는. 미리 거두어봤자 그걸 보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냉장고에 넣어놔도 썩더라는 것이죠. 물론 그 당시에 냉장고는 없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랬을 거예요. 하루가 지나면 무조건 그거는 먹을 수 없는. 그래서 일용할 양식이라는 그 타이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개입하셔서 매일매일 주셔야만 그 광야의 삶을 버티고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루의 은혜가 아니라도 없으면, 하루의 은혜라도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굶주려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을 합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만나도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도 내려주셨죠. 그런데도 먹을 것이 없다. 이것은 무엇 때문에 불평불만을 갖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내가 먹고 싶은 게 없다라는, 솔직히 말하면. 우리 애들이 옷장을 한참 뒤지는 입을 옷이 없대. 그렇죠? 공감하시죠? 입을 게 없대. 근데 제가 보기에는 다 입을 거예요. 내 마음에 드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어떤 원함의 범위에서 욕심이 추가되면은 우리의 기도가 부풀려질 수 있고 잘못 갈 수 있다라는. 일용할 양식은 그런 거품을 뺀 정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겠다는 그런 하루의 하나님을 향한 의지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이렇게 기도해야 진짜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24시간 하루 세끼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필요한 만큼의 은혜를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게 진짜 기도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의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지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한 달치 양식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럼 하나님 한 달치 양식을 주면 한 달 동안 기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매일매일 너에게 주겠다라는 약속 가운데 기도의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오늘 하루의 은혜를 가지고 감사하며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 가운데 내 불평과 불안함과 내일에 대한 어떤 그런 미지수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의 불편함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영국의 이 브리스톨 지역의 고아원을 운영하던 우리가 기도에 5만 번의 기도에 응답했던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고아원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데 이 식탁에 빵도 우유도 인원수만큼 놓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 고아원에 있는 이 아이들과 함께 그렇게 고사리 손을 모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여러 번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갑자기 밖에서 문을 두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어보니까 제과점 주인이 지나가다가 혹시 뭐 필요한 거 없어요? 하면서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빵을 주기도 하고. 예전에는 우유를 이따만한, 여러분 그 옛날 그 영화나 그 만화 같은 데 보면 플란다스의 개 같은 이만한 우유통 그런 걸 이제 마차에 실어가지고 수레에 실어가지고 배달하잖아요. 근데 우유 마차가 갑자기 고아원 앞에 서더니 또 문을 두드려요. 기도하는 가운데 문을 두드리는 그 소리를 듣고 열어보면 여차없이 뭐 필요한 게 없으세요? 하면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채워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도 가운데 경험했다라는 것이죠.
욕심을 앞서는 예수님의 이 기도, 일용할 양식의 기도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정돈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가까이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한 내 욕심을 내세우지 않고 은혜 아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일용할 양식을 구할 때 우리는 우리의 시각이 세상의 어떤 물질에 사로잡히지 않고 세상 어떤 풍요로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것은 어차피 내 것이 아니라는 어떤 그런 생각 속에 하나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다라는 생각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3절에 6장 33절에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른 신앙의 기도의 내용은 이거죠. 여러분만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33절 시작. 예, 이 모든 것이란 먹을 것, 일용할 양식을 포함한 우리의 삶의 육신의 필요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막 애써 막 간절하게 하나님 하면서 붙들면서 눈물 흘리면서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영의 문제에 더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 영혼이 잘됨 같이 우리의 일상의 삶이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채워주시는 범사의 잘됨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은 이렇게 교회에 이야기를 하죠. 요한 3서 1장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기차가 있으면 기관은 어디에 있습니까? 엔진이 어디에 있어요? 제일 앞에 있습니다. 제일 앞에 기관차가, 기관이 그 몸통을 끌고 가면 뒤에는 다 딸려오게 돼 있어요. 우리의 삶을 이끄는 원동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일용할 양식에 먹을 것에 풍족한 어떤 그런 물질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추진력이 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삶의 추진력을 얻는 거죠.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있을 때 그 목적에 따라 나의 삶이 이끌어지면 거기에 필요한 하나님의 육신의 어떤 필요를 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채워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 내가 먹는 거 아예 구하지도 않고 내가 뭐 살아야 할 집이나 뭐 필요한 것들, 직업이나 학교나 뭐 그런 거 기도할 필요가 없겠네요.
지금까지 기도한 거 다 헛수고네요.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거네요. 아니죠. 그렇게 기도했을지언정 우리의 기도의 기본 안에 이 나의 기도를 이끌어가는 그 기관에는 원동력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두면 그 기도의 내용이 풍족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아이들이 지금 이제 고3입니다. 두 명이나 다 이제 뭐 지금까지 해놓은 게 없으니 뭐 골라서 뭐 하기도 힘들어. 근데 제가 기도하는 건 뭐냐면은 지금 주어진 상황 속에서 어느 대학을 가든지 무슨 학과를 가든지 뭐 그런 것보다 우리 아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떤 모습으로든 쓰임 받을 수 있겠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그런 방향으로 이끌어 주실 것 아닙니까? 좋은 대학 가서 잘 먹고 잘 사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믿음 안에서 주의 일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데 빠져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 자녀들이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 어느 대학을 가도, 요 대학을 가든 요 대학을 가든 여기를 가든 아니 뭐 못 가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앞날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제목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해져. <laughs> 그 편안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확실해요. 그래서 성적표를 보면 또 불안해지고 걱정이 되고, 그러면 또 <laughs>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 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지라는 그런 담대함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자녀를 위해 뭐 학교, 뭐 직장, 먹고 사는 문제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거기에 밑에 까는 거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서, 그렇죠? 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는데 건강이 필요합니다. 내가 이런 몸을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육신을 가지고는 더 주님 영광이여 섬길 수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 건강 주십시오. 그러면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죠. 안 주실 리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많은 것을 구할 때 그것이 하나님 보기에 쓸데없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작은 것을 구할 때도 그것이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이 되어서 더 넘치도록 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과 이어지는 구절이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기도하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게 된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리 염려를 땡겼을 필요가 없다. 하루하루의 염려도 우리에게는 넘치지만 그때에 일용할 양식은 우리에게 풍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 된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와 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믿음의 결단, 그것을 기초로 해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기도의 재원이 될 때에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내일을 어떻게 할까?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영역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 속에서 안절부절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의 모습을 내려놓고 오늘 지금 이 순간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루하루 내일 어디로 가든지 내가 주님의 은혜에 끌려가는 삶을 주님께 맡기며 그 안에서 영적인 신앙을 다듬어가며 훈련을 이뤄갈 수 있는 조아름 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년의 계획, 평생의 계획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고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침에 하나님 앞에 하루를 맡깁니다. 낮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오후 시간을 주님 앞에 의지하고, 저녁에는 하나님 하루의 삶 속에 내가 주님 앞에 잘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회개하고 이제 내일을 주님 앞에 맡김으로 평안한 가운데 잠이 들면 되겠죠. 걱정이 생길 때마다 그 걱정을 기도의 제목으로 바꿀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내가 할 일을 주님께 맡깁니다. 내가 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오늘의 필요한 일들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하루하루의 나의 의미 있는 삶이 되기 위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그러한 믿음의 영역들을 구하는 그것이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이죠. 영의 양식이 더욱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셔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매일매일 공급해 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넘치는 것이 축복이 뭐라고 그랬죠? 축복이 사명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풍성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이유는 너 그래 잘 먹고 배부르게 잘 떵떵거리면서 살아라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라는 의미로, 때로는 물질의 축복을 통해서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선교하고 구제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헌금도 하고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라는 신앙의 고백을 그것을 통해서 드리고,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풍성한 그 달란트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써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일용할 양식, 이것을 구하는 기도는 단순히 먹을 것을 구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하루하루의 영적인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맞춰 세워가는 신앙의 고백이고, 그 고백 가운데 내가 하루하루 주님의 이끌림을 받겠다는 순종을 결단하며 훈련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필요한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을 위해 기도하고, 그럴 때 하루하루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근심 없는 복으로 우리를 기쁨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길을 잊지 마시고 매일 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범사에 더욱 잘 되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